즐거워하면 열매를 맺는다. 기뻐하면 열매를 맺는다. 이걸 다르게 조금 설명하면 누리면 열매를 맺는다. 그래서 이 가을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특별한 일 없이 잘 누리면 다 밤송이도 열리고 도토리도 열리고 꼭 인간이 먹을 수 있어야 열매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뒤에 산에 가보면 다 그렇게 되죠. 그래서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즐기고 누리는 것인데, 누리라는 것은 뭐냐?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빚으신 대로 그 자리에 있고, 나무가 자꾸 자기 뜻대로 옮겨 다니면 열매를 맺겠습니까? 우리가 옮겨 심는 거 해보면 식목일 날 옮겨 심고 하면 옮겨 심으면 또 뭐 몇 해는 열매가 안 맺느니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땅에 뿌리를 내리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자리에 있어서 항상 우리가 진리는 보면 바로 그런 겁니다. 많은 곳에 우리가 옮겨 다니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잘 누리면, 햇빛 누리고 또 수분 누리고 양분 누리면 그냥 때가 되면 하나님의 그냥 뜻을 쫓아 열매를 맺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의 평화로다. 이 기쁨이에요. 이런 기쁨이 바로 성도들을 구원하셔서 끝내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그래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 이런 말들이 사실 종말론적 의미가 있어요. 우리는 즐거움, 기쁨 이런 단어들, 열매, 또 곳간에 들리는 알곡, 이런 것이 사실상 이 땅에서는 맛보는 것이고, 끝내는 뭐예요? 마지막 때 새하늘과 새 땅에 새 예루살렘에서 그 마지막 초막절, 수장절, 장막절, 그 마지막 수장절이거든요. 그것을 이제 우리가 오늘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성세의 삶을 다 마치면 주 안에서 죽는 자가 복되다. 오늘 말씀을 그렇게 읽었습니다. 주 안에서 죽는 게 뭘까요? 그것은 바로 로마서 6장 5절이나 이런 데 보면 구주와 함께 죽고 구주와 함께 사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죽는 것은 살 길이에요. 주 안에서 죽는 것은 죽음의 길이 아니에요. 친구 따라 죽는 건 죽는 거예요. 사업 따라 죽는 건 죽는 거예요. 그러나 주 안에서 죽는 것은 그것은 영 죽는 게 아니라 영 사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과 함께 내 옛것이 죽고 또 주님과 함께 살아나는, 주님은 죽이실 것을 죽이게 하시고 그리하여 살릴 것은 살리죠.
바로 죽고 다시 살아나고 하는 이러한 생명의 일. 그래서 현세의 성도가 성도의 삶을 다 마치고 이제는 주 안에서 죽는 것이 복이 된다. 왜냐하면 죽음은 본래 죄의 삯으로 들어왔어요. 아담이 범죄를 해서 죽음이 죄의 삯으로 들어왔는데 주님과 함께 죽으면 그 주님이 우리의 죄의 삯을 치렀기 때문에 주님과 함께 죽으면 죄의 삯을 치를 뿐만 아니라 주님이 죄의 삯을 치르기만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자녀 삼는 그 의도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과 함께 죽으면 죄의 삯을 치름과 동시에 주님과 함께 하나님의 자녀되고 주님과 함께 상속자가 되는 영화를 누리는 그것이 바로 죽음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의 죽음은 영화에 이르는 길이요, 믿는 사람들의 죽음은 바로 의인의 부활, 생명의 부활, 참으로 영광스러운 부활. 우리가 이 세 가지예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의인의 부활, 생명의 부활, 바로 부끄러운 부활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부활로 나아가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죽음입니다. 여러분, 죽음은 죽는 소멸이 아닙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인격적으로 살아있고 부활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죽음의 의미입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생각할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이 되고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라고 이렇게 오늘 계시록 14장 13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수고도 죄로 말미암아 들어온 것입니다. 우리가 노력이 또 열심히 땀 흘리는 것이 옳습니다. 그러나 그것 자체로는 결정적인 의미는 없습니다. 항상 우리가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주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 땀을 흘려야 된다고요, 성도는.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기 위하여 세상에서 열심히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 결론을 그렇게 가져야 돼요. 그래야 그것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초태생을 하나님께 바치라 하고 첫 열매를 하나님께 바치라 하고, 우리가 맥추절이나 초실절이나 오순절이나 다 그런 의미예요. 그게 뭔가 하면 하나님의 바로 생육하는 또 번성하는 원칙이에요. 하나님이 만물을 주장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인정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더 흥하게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이 만물을 움직이시는 원칙이에요.
우리의 수고는 언제 그치느냐? 우리의 수고는 하나님의 품 안에서 그칩니다. 우리가 최근에도 말씀 보았지만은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가 쉼을 얻으리니. 우리가 이 땅에서 천상의 삶을 쉬는 것을 맛보시려면 주님의 멍에를 매야 돼요. 주님의 멍에를 매면 이 땅에서 주님과 함께 죽고 살아나는 부활의 맛도 보고 그리고 쉼을 누리리니. 여러분, 쉰다고 쉬는 게 아닙니다. 주님의 멍에를 매며 쉬는 겁니다. 주님의 멍에는 쉽고 주님의 멍에는 가볍다고 했어요. 우리가 너무 힘들면 아이고 병원에라도 좀 누워있고 싶다 그럴 때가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런 사람들 다 있죠. 안 그렇겠어요? 그럼 병원에 가면 정말 일주일은 고사하고 이틀을 못 있겠더라고요. 답답해서. 정말 병원에 가면 헛되게 여겨지고, 물론 병을 나아야 되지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래서 쉬게 하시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 죽음은 마지막 날에 있을 의인의 부활, 생명의 부활입니다. 사도행전 24장 15절에 보면 오늘 말씀하고도 좀 관계가 되는데, 이 벨릭스 총독 앞에서 그리고 베스도 총독 앞에서 아그리파 왕 앞에서 사도 바울의 딱 메시지가 뭔가 하면 부활이에요. 벨릭스 총독 앞에서 부활을 전했어요. 오늘 여기 사도행전 24장 15절이 바로 그거예요. 이제 잡혀서 로마로 끌려갈 때 벨릭스 총독에게 앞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벨릭스 총독은 복음을 전해받았어요. 그러나 나중에 완전한 열매는 못 맺어요. 그래서 두려워서 다시 사도 바울을 그냥 영치시켜놓고 풀어주면 되는데 영치시켜놓고 후임 베스도에게 넘겨줘요. 그런 면에서도 본디오 빌라도하고 비슷해요. 본디오 빌라도도 예수님 신문해 보니까 죄가 없으니까 그냥 풀어주면 될 텐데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손만 씻고 나는 무관하다 하고 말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무리 봐도 비슷하다는 거예요. 아마 사도 바울은 주님 고난 당하시는 거하고 어찌 이렇게 비슷할고 거기에서 많은 은혜를 누렸을 거예요. 그래서 견뎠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봐요. 오늘 제가 아까 말씀도 했지만 바로 벨릭스 총독 앞에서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이게 이제 정확하게 우리 마지막 때 있잖아요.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는데 믿는 사람은 의인의 부활을 하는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또 부활해요. 그러나 그들은 악인의 부활을 해요. 부끄러운 부활을 해요. 멸망의 부활을 해요. 그리하여 그들에게는 멸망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고, 우리 의인들, 믿는 자들, 바로 생명의 부활을 한 자들에게는 의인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어요. 의인의 심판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개찰구하고 비슷한 거예요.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철거다 증명서 보여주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 증명서는 뭐냐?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싹 도말했다는 보호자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그게 우리의 심판이에요. 그래서 우리 심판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심판을 오히려 가장 큰 위로다. 그렇게 또 칼빈은 이야기했습니다. 요한복음 5장 29절에 보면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라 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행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생명의 부활로 가고 그런 공로로 헤아리지 마십시오. 오늘 사도 바울이 봤죠. 나는 약할 때 강함이고 하나님이 다 행한 거예요. 선한 일을 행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산 사람들, 그 하나님의 은혜로 산 사람들이 바로 생명의 부활로 나아가고, 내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의지대로 하는 것, 그것은 심판의 부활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십자가지기 성도님, 또 저도 그렇게 해야 되지만 어쨌든 우리는 엎드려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어쨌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우리. 예. 그렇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돼요. 작은 거 하나도 기도하면 더 좋고요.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기도해야 돼요. 예. 꼭 그렇게 하셔야 돼요. 사업을 할 때건 일을 할 때건 공부를 할 때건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께 붙잡힌 바 돼야 돼요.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면 오병이어라도 수천 명 먹이고 강주리를 남길 수 있어요. 예? 오병이어라도. 같은 걸 벌어도 하나님이 쓰시게끔 벌어야 돼요. 같은 걸 벌어도 하나님이 쓰시게끔 벌어야 돼요. 하나님 손에 들려지는 그것으로 우리가 벌어야 돼요. 그런 것이 바로 뭐예요? 선한 일이에요. 선한 일이에요. 인간은 아무리 해도 큰 일 못해요. 인간이 큰 일 해봤자 크게 무너져요. 크게 무너집니다. 예, 크게 무너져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강주리가 남아요. 하나님이 하시면 작은 것이라도 남겨서 불평 없이 원망 없이 하세요. 예? 다 먹였잖아요.
사람이 하면 많이 내가 번 거는 누구 주고 누구 안 주고 하니까 안 먹은 사람은 섭섭하니까 받았니 못 받았니 하지만 예수님 손에 딱 맡기니까 네가 가진 게 뭐냐, 우리가 가진 게 뭐냐. 예? 바로 떡 5개, 보리떡 5개, 생선 2마리밖에 없습니다. 그걸 주님의 손에 탁 들리니까. 예? 육의 몸으로 신고 우리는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부활의 몸은 신령한 몸입니다. 영의 몸입니다. 신령한 몸이 뭘까요? 고린도전서 15장 44절에 은혜만 있는 몸이에요. 이게 신령한 몸입니다. 100% 은혜가 역사하는 몸이 신령한 몸이에요. 그리고 은혜를 가로막는 게 없어요. 그게 신령한 몸이에요. 뭐 신령한 몸이니 뭐 내가 날아다니고 로켓같이 싹싹 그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 그거 다 부질없는 거예요. 부질없는. 하나님 나라는 이 땅의 기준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이 땅의 기준으로 그것만 아시면 돼요. 이 땅에 최고 좋은 게 하나님 나라다. 아니요. 이 땅에 최고 좋은 건 이 땅의 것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것은 우리가 상상을 못해요, 여기서. 그래서 성경에 구체적으로 안 알려주는 거예요. 지금 이 땅에서 최고 좋은 거를 모아가지고 무슨 나라를 만들면 그게 하나님 나라겠거니? 아니요. 그 하나님 나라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는 질서가 다르고 기준이 다르고 본질이 달라요. 그럼 신령한 몸은 뭐냐? 은혜로만 꽉 차 있는 몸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만 꽉 차 있는 몸이 신령한 몸이에요. 내 공로, 내 자질, 내 주의, 내 습관, 내 기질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만 꽉 차 있는 게 그게 바로 신령한 몸이고 그 은혜를 가로막음이 없어요. 예. 그게 우리의 신령한 몸이에요. 지금은 우리가 아직 은혜를 가로막는 게 있어요. 예. 우리 사실상 왜 못 삽니까? 왜 어렵습니까? 받는 걸 몰라서 그래요. 하는 걸 모르는 게 아니라 받는 걸 몰라서 그래요. 예. 잘 받으면 되는데, 아까 했죠? 잘 누리면 되는데. 잘 누리면 되는데. 오늘 우리가 읽었죠, 말씀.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다. 다니엘서 7장 18절. 제가 이 누림이란 단어를 너무 좋아했어요. 항상 우리 교회에서 그렇게 하죠. 잘 누리면 최고의 열매를 맺는다. 여기에 보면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이게 신령한 몸이에요. 누리는 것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다. 세 번이나 이야기했어요.
완전히 100% 은혜예요. 은혜를 가로막는 게 없어요. 그러면 우리 안에 뭐만 한 가지 남을까요? 찬미만 남는 거예요. 예? 그래서 쉼없이 찬송하는 거예요. 그게 새하늘과 새 땅의 삶이란 말이에요. 은혜가 없고 내게 있으면 찬송 안 하겠죠. 내게 있다 그러면 금방 판단이 들어오고 판단이 있으면 불평이 따라와요. 예? 그러나 하나님이 다 하셨다 그러면 판단이 없고 감사가 있어요. 지금도 우리가 이 땅에서 신령한 몸, spiritual body, 영적인 몸, 신령한 몸을 우리가 이곳에서 맛본다면 신령한 몸은 뭘까요? 뭐 화학식 분자식이 바뀌어가지고 내 육체가 뭐 어떻게 뭐 완전히 새로운 뭐 변형된 그런 시체로 바뀌는 게 신령한 몸일까요? 예? 천사같이 깃털같이 가벼워지는 게 신령한 몸일까요? 신령한 몸은 은혜로 사는 몸이에요. 아멘. 은혜로 사는 몸이 신령한 몸이에요. 오직 은혜다 하면 만물을 가진 것이에요. 항상 기뻐해요. 범사에 감사해요. 그게 신령한 몸이에요. 내 아집 버리면 얼마나 편하겠어요. 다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저 나무같이 살면 얼마나 아름답겠어요. 여전히 내 고집 있고 내 자질 있고 나는 이렇게 했는데 너는 어떻게 했는데 과거 이야기하고 자꾸 그리고 따지고 또 줄다리기 하고 이런 것이 육체적인 몸이에요. 신령한 몸은 은혜로 사는 거예요. 은혜로. 그러니까 은혜만 있고 은혜를 가로막는 거 없고 전부 다 여호와 하나님이 하셨다. 전부 다 여호와 하나님이 하셨다. 제가 한번 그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늘에는 별이 있으면 땅에는 뭐가 있을까? 물론 우리는 전에 <laughs> 외계인 같은 거 인정 안 합니다만 하나님이 저 먼 데서 보신다면 땅에 뭐가 보일까? 반짝반짝거리는 건 십자가겠죠. 십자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래요. 지구의 밤을 본다면 십자가가 보이지 않을까. 물론 뭐 네온사인 이런 것도 많겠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 때 참 그렇습니다. 잘 못 누리고 제대로 감사 안 하고 그러니까 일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잘하면 다 돼요. 이겨요. 너끈히 이겨요. 그런 사람이 다 큰 사람 되고 리더 돼요. 네. 내가 뭐 잘한다, 내가 뭘 배웠다, 내가 뭘 어떻게 했다, 그것만 계속 가지고 있으면 그것은 내 아집에 불과해요. 그건 내 아집에 불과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뭐가 신령한 몸일까요? 뭐가 신령한 몸일까요?
우리는 빈 그릇이에요. 긍휼의 그릇이에요. 그 긍휼의 그릇에 긍휼을 그 빈 그릇에 불쌍히 여기시는 것을 꽉 채워주면 그게 신령한 몸이에요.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사도 바울이 이 땅에서 신령한 그 맛을 봤다면 그건 다른 게 아니라 약할 때 강합니다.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고 미련한 자를 들어 지혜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고 없는 것을 들어 있는 것을 폐하신다. 그렇게 고린도전서 1장에서 말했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신령하다 이 말이에요. 그것이 100%가 되는 거, 그게 바로 영화예요. 그때는 뭐예요? 내게 없어요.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그게 신령한 몸이에요. 우리가 그 몸이 되는 거예요. 그 몸이 되니까 우리가 주야장창 뭘 하겠어요? 찬송만 하는 거예요. 찬송만. 뭐 딴 거 자꾸 생각하시지 마세요. 뭐 천국에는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그거 다 헛돼요. 다 헛돼요. 천국에는 무슨 다이아몬드가 있을까? 무슨 홍옥이 있을까? 청옥이 있을까? 천국에는 뭐 흐르는 게 다 헛돼요. 다 헛돼요. 저는 하나님 천국에서 뭐 꼭 한 가지 하라면 천국에도 나무가 있고 좀 내가 있고 그러면 좋겠어요. 그거는 저의 소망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그렇게 안 하시면 또 할 수 없지만, 예. 그렇지. 저 나무에 그 금이 달려있으면 뭐가 좋겠어요? 그거 따먹을 거 어쩔 거예요. 지금 뭐 그 최근에 뉴스에 보니까 어느 혹성인가 어느 그 별에는 지금 뭐라든가 뭐 다이아몬드가 있다든가 그냥 그 별 자체가 뭐라든가 하여튼 그런 게 있어요. 그 별에는 막 그게 엄청 많은 거예요. 보석 같은 게. 예. 그럼 뭡니까? 같이 합니다. 보석은 상대적이고 생명이 절대적이다. 오늘 말씀드렸죠. 절대적인 걸 생각해 보자. 뭐가 절대인가? 배가 난파하더라도 너희들 생명은 건들지 않겠다. 생명이 절대적이란 말이에요. 배가 절대적인 게 아니라. 우리가 자녀들 낳아서 키워보면 그렇잖아요. 자녀의 존재가 절대적이지 뭐. 자녀가 공부를 더 잘한다고 해서 그건 어떻게 보면 상대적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자녀들은 또 부모가 좀 그렇게 또 자꾸 채근을 하면 아이고 뭐 내 자신보다 내 공부를 또 좋아하는 것 같아. 또 자녀들은 그렇게 오해하는데 부모가 안 그렇잖아요. 저도 우리 부모님께 많이 그런 오해를 했어요. 특히 아버지, 시골에 이제 돌아가신 아버지, 그렇게 공부하라 하니까 제 자신을 좋아하시는 게 아니라 저보고 막 공부만 하라 하니까. 근데 이제 제가 부모가 돼 보니까 이제 그런 것이죠. 바로 우리가 신령한 몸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전적인 은혜가 되면 뭐예요? 그게 신부인 거예요. 오늘 말씀 요한복음 요한계시록 21장 2절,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 하늘에서 내려오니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정한 것 같더라. 잘 보세요. 의인의 부활을 했죠. 그 다음에 심판이 뭐예요? 의인의 심판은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다 사해 주셨다는 게 의인의 심판이에요. 우리 죄가 없지 않아요. 그러나 의인의 심판은 죄가 없다는 게 아니라 죄를 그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다 씻어 주셨다는 거예요. 보좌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다 씻어 주셨다. 그러면 뭐예요? 예수님이 100% 나의 은혜가 되죠. 그게 신랑과 신부의 한몸됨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100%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이 주님 하셨다라는 찬미 가운데 우리가 영원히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영생입니다. 그게 의인의 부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다른 것은 묵상하지 마세요. 다른 것은 묵상하지 마세요. 어떤 것을 이야기해도 그것에 못 미칩니다. 시편 16편 11절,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리니, 같이 합니다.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그렇죠? 이거 외에 다른 건 묵상하지 마세요. 주님과 함께 하나가 돼서, 그것은 다른 말이 아니라 전적인 은혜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데, 그 전적인 하나됨을 주님이 싹 나의 모든 것을 다 사가셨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 앞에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님 오른쪽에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 이것만 깊이 묵상하시면 돼요. 다른 것은 다 삿된 거예요. 뭐 천국에 가니 뭐가 있더라. 그거 다 필요 없는 이야기들이에요. 그거 우리를 그렇게 즐겁게 하지 못해요. 새하늘과 새 땅의 본질은 그리스도 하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부활을 맛봄이 바로 은혜를 맛봄이요, 이 땅에서 우리가 미리 신령한 몸을 맛보는 것은 우리가 전적인 은혜로 사는 것을 고백하며 있는 줄 믿습니다. 주여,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세상에 사사로운 것에 매이지 말게 하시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러한 저희들 삶이 되게 하시고, 훗날 우리의 부활과 또한 훗날 우리의 아버지 의인의 생명의 그러한 아버지의 영광의 부활을 우리가 바라보며 영원히 신부되어 신랑 되신 예수님과 함께 사는 그것을 소망 가운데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지치지 않고 모든 것을 맡기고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존귀 감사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